코인 왕자입니다. 자, 비트 시장 국내로 잠깐 보고 해외로 넘어가겠습니다. 국내 상황은 현재 이번에 그 비트 영향이 너무 많았기 때문에 현재 대략적인 부분만 볼게요. 추세 하단으로 내려온 이후에 어, 반등을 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절반 정도 올라왔고요. 아마 상단까지 간다 그러면 이렇게 비실비실해서 뭐 시간을 끈다 그래도 어, 제가 봤을 때는 일억 천 정도 못 가면은, 잘 가면은 한 일억 이천 정도 반등이 나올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이 정도 부분. 자, 그런데 지금 많이 나오는 얘기가 뭐냐면 어, 못 간대요. 어, 더 빠진다. 그 다음에 너 뭐 무너진다. 뭐 얼마 갈 거다. 뭐 오십 몇 케이 아니면 뭐 사십 몇 케이 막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어서 사실상 이렇게 간다 그러면은 비트가 한 뭐 육천만 원, 칠천만 원 간다는 얘기거든요. 지금 당장 근거는 없습니다. 이런 내용들이. 근데 오히려 반대로 봐야 되는 게 어, 많은 분들이 지금 이쪽으로 보고 있다는 거는 시장이 반대로 올라갈 수 있다는 얘기거든요. 아마 붙어서 따라올 거예요. 왜 그러냐면 이번 주부터 시장이 더 좋아질 거거든요. 얘가 단기 반등이 나와서 여기를 찍든 넘어가든 그런 문제가 아니고 앞으로 한 십 일 이상 올라갈 수 있는 자리가 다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시간이 아홉 시가 안 돼서 그러는데 아홉 시가 넘어가게 되면 조금 더 구체적인 비트 방향이 나올 수 있거든요. 여기에 좀 핵심을 가져야 될 것 같고, 자, 그런데 이제 만약에 밀린다, 밀린다는 가정으로 한번 볼게요. 어, 지금부터 비트가 좀 조정이 나올 겁니다. 단기 조정이. 왜 그러냐면 어, 반등은 잘 나왔어요. 그죠? 반등은 잘 나왔는데 이번에 상단 돌파가 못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 실패했어요. 지금 이거는 분봉이다 보니까 시간상 굉장히 짧습니다. 뭐 길면 한 하루 정도 조정이 예상되고요. 어, 만약에 좀 빠르다 그러면은 한 여섯 시간에서 여덟 시간 정도 조정이 예상이 됩니다. 자, 그 타이밍에 다시 알트는 돌 거고요. 그래서 만약에 비트가 못 올라가고 밀린다 그러면 다시 여기로 올 거예요. 여기로 오거나 구천 정도 오거나 아니면 한 구천구백에서 일억 정도를 다시 내려올 것 같습니다. 네, 요렇게. 그래서 비트가 많이 빠진다 그래도 요 사이 안에서 움직임이 나올 것 같고, 이번 육 일날 저점 찍어줬잖아요. 이 구간에 비슷한 자리를 한번 만들어줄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전체 붕괴로 볼 수는 없어요. 왜냐면 정말 중요한 자리이기 때문에 어, 지금 이 자리 깨지면 십오 년 만에 비트 상승 추세가 깨지는 거거든요. 제 관점에서는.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자리로 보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아직은 붕괴가 없습니다.
그리고 현재 투심 자체도 많이 떨어져 있어서 다 못 간다는 방향이에요. 더 떨어질 거고 더 망가진다. 자, 그런데 이제 뭐 보면 어 이렇게 이제 뭐 반등도 좀 나오고 있고요. 어, 추세도 아직 깨지지 않았고, 오늘 올라가는 코인들도 보면 가벼운 코인들이 많습니다. 아, 중소형 코인들이 대부분 소형 코인들이 많죠. 다 빨간불을 주고 있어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아까 비트가 이제 이번 주 좋아질 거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이 통짜로 봐야 돼요. 이번 주 한 주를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계속 보셔야 됩니다. 예, 봐야 되고 이 사이에 얘네는 계속 돌 거예요. 네, 요렇게. 어, 그리고 어, 지금 비트는 어차피 지금 단기 조정이 왔기 때문에 고점 돌파 실패. 자, 해외로 다시 넘어와서 보겠습니다. 해외도 마찬가지인데 고점 돌파 실패가 됐거든요. 그래서 정확하게는 국내 해외는 지금 비트 조정에 들어갔습니다. 들어갔고 알트코인 개별 반등은 계속 등장이 될 건데, 여기서 이제 키포인트가 뭐냐면 어, 얼마까지 이제 올라갈 수 있을 거냐. 이번 주를 그 일요일까지 다시 보자 그러면 오늘 월요일이니까 한 주 동안 보자고 했을 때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까라는 거는 이제 대표적인 게 앞전 무너진 자리죠. 달러 기준은 팔만 육백 달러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원화로 따지면은 가격이 뭐 한 일억 이천 정도 되겠죠. 일억 이천 정도 언저리가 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이제 그 정도면은 어 일억 이천이니까 대략 한번 볼게요. 현재가에서. 현재가 기준으로 했을 때 약 십육 퍼센트 정도 올라갈 수 있는 공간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적지는 않죠. 그럼 십육 퍼센트 올라가고 나면 시장이 끝날 거냐? 그거는 그 뒤에 가서 봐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혹시라도, 혹시라도 여기를 뚫어 놓는다면 모르거든요. 지금 시장이. 왜냐면 반등 위치가 굉장히 강한 자리예요. 지금. 이거 말고도 현재 포지션 자체가 강합니다. 이거는 모든 코인들한테 지금 존재가 나오고 있어요. 똑같습니다. 네, 같은 구간이에요. 그래서 혹시라도 여기를 뚫어버린다, 아니면은 다시 여기를 뚫어버린다. 여기를 올라오면서 이번 주든 뭐 다음 주 정도든 여기를 살려놓는다면 여기를 다시 볼 수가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살려놓으면은 앞전 무너지는 그 전으로 되돌리는 거기 때문에 오히려 우상향이 더 지속적으로 나올 수 있습니다. 자, 이런 이제 포인트를 좀 짚어봐야 될 것 같고요. 주봉으로 놓고 봤을 때도 현재 전체 저점, 즉 이제 이번에 봤던 전체 월봉 구간에서 봤을 때는 아직 이탈이 없는 자리로 좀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명확하게 일단은 붕괴 자리가 없어요. 이십사 년도 돌파 이후에 그 다음에 이십사 년도 연말에도 돌파가 나왔는데 연말 돌파는 무너졌고 이십사 년도 초기 자리까지는 아직 확실하게 무너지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십사 년도 일월 달이죠. 이 구간이 최종적으로만 붕괴되지 않으면 멀쩡한 상태로 유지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오히려 밀렸다가 밀, 올리고 나서 밀렸다가 다시 이렇게 갈 수가 있거든요. 상단까지. 그래서 이번에 중요하게 봐야 되는 거는 이 구간이 무너지지 않는 이상 어떠한 기사가 등장을 해서 시장을 어, 위험하다고 얘기하고 불안하게 만들어도 여기가 깨지지 않는 이상은 불안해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차트적인 근거로는 이게 명확하거든요. 그러면 이제 상단까지는 이제 이렇게 열려 있으니까 오히려 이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하거나 무너지지 않으면 반등 위치를 더 높게 볼 수밖에 없는 게 현실적인 부분입니다. 이게 일단 지금 포인트거든요. 자, 두 번째는 전체 상승 이후에, 전체 상승 이후에 추세 관점이에요. 이렇게 보게 돼도 전체로 봤을 때 아직 무너지는 흔적이 없습니다. 만약에 야 그러면 이게 안 깨졌다고 한번 볼게요. 자, 방금 여기 얘기했던 지지선을 자 지켜준다. 어, 아직까지는 공간이 좀 있기 때문에 충분히 지지선을 얘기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를 안 깼기 때문에 괜찮다. 근데 만약에 그 요렇게 좀 눌렸다가 반등 나왔다가 요렇게 추세를 깨버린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어, 비트코인이 조금 더 힘을 잃을 수는 있습니다. 그러니까 조정 기간이 이제 길어질 텐데, 근데 이건 지금 당장 고민할 필요가 없는 게 이 기간까지는 이천이십칠 년도예요. 일 년 이상이 걸립니다. 여기까지 깨지려면. 그렇기 때문에 현재는 이 가격 안으로 봐야 되고, 자, 만약에 앞에 그 지지선이 깨진다 라고 본다고 하더라도 어떻게 어, 저점까지 위치가 또 가벼워요. 가볍습니다. 근데 사실상 저점을 찍고 다시 뭐 살려놓으면 상관이 없는데, 중요한 거는 추세가 어쨌든 지지선이 어쨌든 중요한 포인트는 여기에요. 현재 이번 달 저점 자리 있죠. 여기. 여기가 중요합니다. 이 추세에 무너지는 거 상관이 없어요. 무너지면 저점이 깨지는 거기 때문에 동일한 부분이 이제 중복이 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런 거 다 필요 없고 저점 자리가 정말 중요합니다. 흐름상 봤을 때는 아직 올라가고 있어야 이거거든요. 이걸 얘기하기 위해서 추세를 본 거고, 이 오름세 중에 아직 전반적인 위치는 붕괴가 없다라는 걸 알고 있자. 그러니까 너무 많은 어떤 기사들이나 유혹 내용들이 너무 많아요. 언제처럼, 이때처럼. 다 죽자 분위기거든요. 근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네, 그러니까 언론 플레이는 언론 플레이인 거고, 현재 시장 돌아가고 있는 플레이는 정상적인 구간으로 봐야지, 그러니까 단순하게 이번 반등이 뭐 나와봐야 기술적 반등일 거야, 아니면 뭐 단기 반등일 거야, 상관이 없어요. 기간 자체가 어떻게 바뀔지 모르기 때문에. 그리고 이번 주는 정말 큰 포인트가 있는 주기이기 때문에, 큰 포인트 이번 주에 이거 조금만 살려놓으면 많이 안 올라가도 돼요. 이번 주 상승으로 보고 있는데 이거 이번 주죠.
어, 다음 주까지 유지될 수 있습니다. 당장 무너질 가능성이 희박해요. 네. 그래서 내가 봤을 때는 손절친 사람들이나 거의 팔십 퍼센트 이상은 손절친 사람들이고 다 정리를 한 사람들이 있죠. 손해보고 정리하신 사람들의 어, 어떤 내용들이 투심에 많이 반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끌리지 말고 현재 돌아가고 있는 시장 상황, 어, 진짜 정상화되고 있다는 부분을 다시 한번 봐야 될 것 같고, 저는 정상적으로 봐요. 왜 그러냐면 여기도 마찬가지였거든요. 여기까지 밀려서 안 깼잖아요. 그럼 됐지. 근데 사람들이 어떻게 안 팔면 돈 다 날라간다고 강조했던 자리가 이십이 년도 연말 아니었어요? 이때 방송을 같이 했었죠. 지금도 영상으로 자료가 있습니다. 이 당시에. 지금도 똑같네요, 또. 근데 또 똑같은 곡소리들이 나오고 있어요. 그죠? 그러면 이제 좀 차이점이 있습니다. 이 당시에 나왔던 저점의 위치하고 지금 저점의 위치하고 다른 게 alt 때문에 그러거든요. 아, 이 당시에 alt 위치가 이천십칠 년도 십팔 년도 자리의 가격이었어요. 여기에. 근데 지금 똑같이 또 왔거든. 올라갔는데. 그러니까 많이 빠졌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더 곡소리가 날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전체 흐름상에서는 정상적인 흐름인 거고 아직 이탈 과정이 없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참고해서 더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조금 더 자세한 얘기는 오늘 라이브 방송 때 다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